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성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완전히 복귀한 것이 아닌 잠깐 시간이 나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크리처 노트가 아닌 위스프테라 리뷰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크리처 공식 설정 파트, 아니 크리처 상세 스탯부터 보고 오시죠. 식성 육식의 대형 사이즈의 크리처입니다. 체력 사천오백, 무게 육천, 걷기 속도 삼십오, 질주 속도 육십오, 공격력 육백오십, 공격 속도 일 점 오, 나이트 비전 사입니다. 먼저 패시브 능력은 날개 분쇄 이, 출혈 사, 네크로독 일 점 오, 출혈 백 퍼센트, 강철 위장입니다. 액티브 능력으로는 Life Leech가 있습니다. 특별한 능력으로는 Z를 누를 시에 aggressive라는 특이한 버프가 생기며 데미지 플러스 오십 퍼센트, 스태미나 회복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로 버프와 디버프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X를 누를 시에는 Scared라는 버프가 생기며 데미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질주 속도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걷기 속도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의 버프 디버프가 발생합니다. 위스프테라는 데스 크리처이며 데스 크리처 가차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생김새는 샌즈 같은 느낌이 나고 곳곳에 뼈가 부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양쪽에는 커다란 날개 같은 앞발이 있습니다. 앞으로 차례대로 걷기, 질주, 어그로, 웅크리기, 앉기, 눕기와 칠 번, 팔 번, 구 번, 영 번 소리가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랜만에 왔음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